오늘은 깜찍하게 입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이헤이트먼데이 신상 나오는 날인데 쇼룸으로 구경을 직접 가보고 싶어서 나가려고 하고요. 가기 전에 오랜만에 텐동을 먹고 가볼까 합니다. 이렇게 연두연두하게 입었습니다. 민주킴 조끼 입었고 안에 원피스에다가 양말은 아이헤이트먼데이 한 2년 전 봄 신상을 신었습니다. 그리고 미니노트 가방. 집 앞에 개나리도 피었습니다. 이제 빠르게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웨이팅은 없을 것 같긴 한데 끝난 건 아니겠지? 오랜만에 너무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헉! 뭐야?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저 이치젠 정식하고 우니. 네. 잘 먹겠습니다. 얘는 추가한 우니입니다.
닭이랑 단호박이랑 오징어랑 계란도 나왔습니다. 왔습니다. 이상한 데로 들어와서 삥 헤맸네. 네. 완전 예뻐. 이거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우와.
이번에 새로 나온 것 중에 그 초록초록한 건 아직 없어요?
아, 내일 오후에 나와요.
아, 진짜요? 아, 내일 올걸.
네, 지금 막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어떡해.
그거는 인터넷으로 사면 되죠.
일부러 오셨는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예쁜 양말 신고 오셔요.
약간 것 같은데. 양말을 한가득 사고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갈 겁니다. 밤햇살 가서 에스프레소를 먹으려고 하는데요. 날씨가 완전 좋아. 그리고 손이 무겁습니다.
Triple A, credits alright. Hang up the phone and let your heart break. Only in LA, 24 twice. She's on the phone, but she's staying on Wilshire Boulevard. Old dreams dying hard. He wants you to return his love. Breathing in the dark, weightless, working hard. He wants you to return his love. Now he's bleeding diamonds on you, but that ain't enough to turn the page. He's kneeling, wants to feel no, but he's not the one who pulls away. That ain't enough to turn the page. Leash is off, suit is on point. Won't cause a scene or stir up no clash on
여러분, 저 눈에 다래끼래요. 지금 태어나서 처음 다래끼가 나보는 건데 심지어 늦게 발견해서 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완전 멀쩡한데 이렇게 보니까 좀 빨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우선 한 3일 정도 항생제를 먹고 째는 병원에 가서 <laughs> 째라고 합니다. 말도 안 돼. 아프지 않아? 아플 것 같아. 너무 무서워요. 항생제 먹고 그냥 사라졌으면 좋겠다. 아직 아니야. 더 기다려야 돼. <laughs> 집에서 옷만 갈아입고 홈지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까 산 맨투맨 바로 입었고요. 오늘은 탄천길 반대로 가보려고 이렇게 꼼지랑 왔습니다. <laughs> 꼼지랑 왔습니다. 기다려, 꼼지. 꼼지는 아주 신나게 부르고 있습니다. 개나리밭이야, 꼼지야.
오늘도 평화로운 탄천길. 엄지야, 가자. 가봅시다. 그만 뜯어 먹어. 이제 다시 풀이 뜯어 나와가지고 엄지가 아주 염소가 되고 있습니다. 응? 엄지야, 그만 먹어. 빨리 와. 오, 이 시간에 나오는 것도 괜찮네. 그만 먹어. <laughs> 풀이 풀세상이네, 풀세상. 엄지씨, 안 돼, 안 돼. 엄청 신났네. 완전 예쁜데 오늘? 짠! 오늘은 특별한 하울 영상을 준비했고요. 오늘 하울의 힌트는 바로 이 티셔츠입니다. 제가 오늘 아이헤이트먼데이 쇼룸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아이헤이트먼데이 봄 신상품이 나왔어요. 그래서 직접 보고 마음에 드는 걸 사고 싶기도 하고, 지금 시즌이 지났는데 내가 실제로 보지 못해서 궁금했던 것들이나 예뻤는데 아직 못 샀던 아이들까지 잔뜩 구매를 해왔습니다. 엄청 많이 고른 것 같은데 생각보다 몇 개 안 되네요. 우선 오늘 제가 구매한 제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 맨투맨까지 총 12가지 상품을 구매했고요. 그 중에서 뭐부터 보여드릴까요? 제일 기본 짠! 이렇게 기본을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에센셜 시리즈, 매일매일 신어도 되는 제일 기본이 되는 양말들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흰색이랑 블랙 같은 경우는 또 신고 늘어나다 보면 또 자주 버리게 되잖아요. 이번에도 아이보리 컬러 몇 개 버린 걸로 기억이 나서 얘네는 간 김에 또 이렇게 데일리한 애들은 지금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챙겨왔고요. 그리고 전부터 사고 싶었던 짠! 이렇게 마가린 핑거스랑 같이 콜라보한 이렇게 반스타킹입니다. 떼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가운데는 이렇게 마가린 핑거스 로고가 박혀있고 저는 브라운 컬러를 골랐어요. 브라운 컬러에다가 이렇게 위에 하늘색 배색이 되어 있는 약간 반스타킹 제품입니다. 이렇게 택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원래 마가린 핑거스 제품 구매할 때 사야지 사야지 하고 다른 거랑 같이 구매해야겠다 하고 미룬 적도 있고 어느 날은 다른 거 사면서 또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못했는데 이번에 간 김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소개를 해볼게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제품이 마르디 메르크디 브랜드랑 아이헤이트먼데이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이제 이 꽃무늬 하면은 이제 다들 이 브랜드 너무 잘 아시잖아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자수가 들어있는데 자수도 약간 완전 반짝반짝한 은사실로 돼 있고 여기 포인트는 여기 뒤에 I Hate Monday라고 얘도 은사로 되어 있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는 회색도 있었고 아이보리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그냥 보자마자 이 핑크랑 네이비 너무 예쁘고 너무 제 거 같아가지고 게다가 이번에 제가 봄 쇼핑할 때 보니까 제가 맨투맨을 하나도 안 샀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죠. 그러면 이거 보여드린 김에 짠! 콜라보 제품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총 양말은 이렇게 세 가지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맨투맨 이렇게 총 4가지 제품을 구매했는데 얘도 3가지 컬러가 있었거든요. 이거 하늘색이랑 또 아이보리에 꽃무늬가 주황색이랑 초록색, 약간 형광 초록색으로 돼 있는 게 있었고 이렇게 연보라색에 연두색이랑 핑크 들어간 양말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저는 얘가 제일 좀 활용도 높게 청바지나 이런 거랑 매치해도 귀여울 것 같아서 이걸 먼저 골랐고 얘는 글리터 삭스입니다. 제가 글리터 삭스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는 거의 사시사철 양말을 다 신는 편이거든요. 근데 약간 이 까끌까끌 그 특유의 그 까끌한 원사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구매를 안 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얘가 발목에 꽃무늬가 이렇게 컬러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진짜 청바지에다가 안에 이거 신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약간 청바지 롤업해서 이렇게 살짝살짝 이 부분이 보여주면 너무 봄에 매력 있을 것 같아서 얘도 하나 구매를 했고, 짠! 여러분 이거 처음 보시죠? 저도 아이헤이트먼데이 쇼룸은 안 가봤지만 사이트는 종종 잘 들어가 보는 편인데 이렇게 긴 양말 나온 거 몰랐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쇼룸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 저는 지금 네이비랑 아이보리 컬러로 꽃무늬가 들어있는 롱 삭스를 골랐는데 요거랑 블랙 제품이 있었던 것 같아요. 블랙인지 차콜인지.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knee socks가 블랙, 화이트, 약간 오트밀 베이지? 약간 이런 식의 knee socks만 있어 요거랑 아까 보여드렸던 브라운 이렇게 하나씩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네이비 컬러로 골랐고 여기다가 반바지에다가 약간 예쁜 진짜 막 반짝반짝한 파스텔 톤의 예쁜 컬러 양말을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잖아요. 특히 짜라라란 요거 이거 이번 22년 봄 신상 제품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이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어요. 제가 핑크 양말 진짜 좋아하는 편인데 핑크도 얼마나 다양한 핑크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도 이미 한 핑크 컬러로만 한 세네 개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약간 이렇게 찐분홍빛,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핫핑크 같은 더 진한 꽃핑크, 꽃분홍 약간 그런 컬러, 그리고 여기는 아이보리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핑크빛에 들어간 살짝 살색 컬러 비슷한 그런 상아색이 들어있고, 여기도 또 달라 색깔이. 여기 살짝 톤 다운된 흰색이 섞인 핑크. 그래서 신으면은 짧은 반바지랑 신으면은 여기 부분까지 보일 거고, 아니면 롱바지랑 입을 때는 신발에 여기 윗부분만 아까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one pick으로 먼저 골랐고, 현지가 또 방해를 하러 왔고요.
아니야. 그리고 그 다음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바라기 같은 노란 꽃이랑 여기 가운데는 나팔꽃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연한 멜론 색깔이고 아래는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이 색이랑 다른 한 컬러 더 나왔는데 다른 한 컬러는 여기 주 배색이 브라운이거든요. 저 처음에 그거 골랐다가 그 샘플처럼 플랫 슈즈에 같이 모형처럼 신겨놓은 애들이 있는데 그거 보고 얘가 훨씬 더 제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코디랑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이 제품을 골라왔고, 짠! 얘는 그냥 데일리하게 신을 수 있는 기본 스트라이프 양말인데요. 아이헤이트먼데이 스트라이프 양말을 특별한 걸 보자면 지금 이렇게 배색 다른 거 보이시죠? 이게 완전히 양쪽이 똑같으면 재미없을 수 있는데 안에 분명히 들어간 배색이지만 색깔을 그 순서를 좀 다르게 해가지고 보일 때도 되게 매력 있는 제품. 이 제품도 이번 봄 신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짠! 흰 양말인데 이 부분이 레이스로 되어 있어서 실제로 신었을 때는 살짝 비치는 느낌? 여리여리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원피스에 입어도 예쁠 것 같고 반바지에 같이 코디를 하고 약간 코르테즈 같은 귀여운 신발 신어도 귀여울 것 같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쇼룸 놀러 갔는데 쇼룸 너무 귀엽고 지금 봄 신상 들어오면서 한껏 쇼룸 자체를 봄으로 가득가득 꽃이랑 예쁘게 꾸며놓으셔가지고 제가 사장님께 혹시 방해가 안 된다면 사진을 좀 한 구석탱이에서 찍다가 놀다가 가도 될까요? 했는데 얼마든지 편하게 찍고 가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 양말도 신어봤었고 이 양말도 신어봤었고 이 양말도 샘플로 있는 거 신어봤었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갈 때 밖에서도 사진도 찍고 거기에 있는 플랫 슈즈도 신어보고 엄청 신나게 이것저것 구경하고 사진도 찍고 사장님이랑 수다 떨고 그리고 이제 인사드리고 마지막에 너무 감사했다고 인사드리고 나오는데 사장님께서 이 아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얘도 콜라보 제품인데 제가 오늘 입고 간 옷이 이번에 민주킴이랑 애나더 스토리즈 콜라보한 상품을 입고 갔었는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이미지에 너무 잘 어울려서 봄에 충분히 예쁘게 코디할 수 있으실 것 같다고 쇼핑백에 슬쩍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얘도 아까 신어보고 예뻐서 아 이거 하나 더 구매할까 진짜 망설였던 제품인데 이렇게 센스 있게 챙겨주셔서 득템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이렇게 골라온 봄 양말 이렇게 아이헤이트먼데이의 쇼핑 하울은 끝이 났고, 잘 정리를 해서 또 영상을 짜집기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Morning comes and I'm seeing the dark clouds up in the air. A weight on my shoulders is dragging me down, and no one's there to break my spell. Then lightning strikes and I'm seeing an angel walking in the sand. The weight comes off me, I look in his eyes, and I'll never be the same again. Oh, he came in like the sun. Oh, now my brain is gone. Whoa, he came in like the sun, and now my brain is gone. This is starting to sound like a dream, 'cause I'm flying. Yeah, my crying days are over. Now the sunlight is here and it's taking me higher. And I'll never be the same again.